미나는 거제 댄스 콤비이자 또 둘도 없는 솔메이트잖아요 두 분이 근데 실제로 혜리씨랑 생활씨도 정말 특별한 관계라고요? 저희가 어, 나이도 동갑이고, 동갑이고 키도 똑같고 어, 발 사이즈도 음. 똑같고 지금은 몸무게가 <laughs> 비슷할 것 같은데 찍을 때는 조금 달랐긴 했거든요 제가 많이 좀 증량을 했었어, 가지고 당시에? 네. 네. 당시에. <laughs> 하지만 지금 몸무게까지도 거의 비슷해. 네, 거의죠, 그쵸. 쌍둥이 네. 같은 네. 그런 친구예요, 저한테는. 이 정도면 돈 풀긴 거 아닙니까, 서로? 그니까요. 음. 그래가지고 약간 찍을 때좀 되게 많이 의지했던 것 같아요. 미나한테 정말 필선이처럼 그런 마음으로 미나를 대했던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막 눈만 마주쳐도 무슨 생각하는지 알 정도로. 지금 한번 마주쳐볼까요? 생각을 하고 아 지금 아주 잘 가고 있다아 제자 보고 아주 잘 가고 있다. 좋아요, 지금 잘 가볼게요. 두분 살짝 부위 모아주시고 좋습니다. 아람 씨가 손을 살짝만 세워주시고 좋아요. 얼굴 안달